이거 왔어. 뭐 들어왔어요? 각설이 타령을 왔은 게 각설이 타령을 한다 이거야. 잘 보셔. 내가 두 번 안 하니까. 그러죠? 예? 아따, 신경을 여기다 쓴 게 건강하네. 이렇게 건강한 거예요. 자, 한번 가보세요. 올려붙여. 두 개 다 올려야 돼. 더 올려. 시구시구 들어간다. 시구시구 들어간다. 작년에 왔던 각설이가 죽지도 않고 또 왔구나. 시구시구 들어간다. 일자나 한자나 들고 나보니 일선에 보내신 우리 남편 남북 통일을 기원하고, 이자 한자 들고 나보니 이군의 십팔 열여덟 살 처녀 총각이 아름답고, 삼자 한자 들고 나보니 사팔선비 팔오박여 처녀 성처자 아름답고, 사자나 한자 들고 나보니 사천만원의 우리 국민 남북 통일을 기원하고, 오자나 한자 들고 나보니 우리네 아빠 귀신님이라 만나본 이뿐이었고, 육자나 한자 들고 보세. 육갑을 떨던 우리 남편 저를 주문하게 막하고, 칠자 한자 들고 나보니 칠구단장하고 어머니 너무 예쁘했거나, 팔자나 한자 들고 보세. 팔자에 없는 거름쟁이 신세 오늘날 왜 여기 와서 웃음을 팔고 노래를 팔는 팔자에 없는 거름쟁이. 구자나 한자 들고 나보니 구박을 받던 우리 남편 덩실덩실 돌아보고, 남았네 남았어 장자 한자가 남았구나. 동문대 장자 어디 났을까. 여기에 계신 아버지 어머니 이주지고 나가지고 보태가지고 즐거운 날 둥실둥실 건강하게 살아보네. 아픈데 난 버리고 건강 건강 챙겨가지고 다시는 그날까지 아픈 일 없이 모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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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강하소. 에헤 품바 저시고 정을 송아지 속삭인 마음에 이월 매주 매주나 보고 삼월에 벚꽃이 필적 말적 가을에 눈살이 다 떨어지고 오월에 난초 향기는 나비는 유월 홍살에 끄끄 피우다 칠월 홍살이 두 개나 물들고 팔월 곰살에 달러받고 구월 구두날 절개가 없으면 시월 단풍이 다 떨어진디. 오동주야 긴긴 밤에 아무도 몰래 살짝 하네. 너와 내가 단둘이 만나 오늘 저녁 살짝이 사랑을 나누고 품바 품바 저걸 쉬고 에헤 품바 저걸 쉬고 밥은 밥탕 못 먹어서 죽은 죽어도 못 먹어서 술은 술술 잘 넘어간디 엎으리고 자빠질까 못 먹었네. 영희에 계신 어머니 아버지 있다 없다 없다 있다 말씀 마시고 먹다 남은 소주나 안주나 요놈에게 한술만 보태주면 천하의 일품. 품바 품바 저걸 쉬고 에헤 품바 저걸 쉬고 오다 간다 지나가서 시간이 없어 밥도 못 먹고 점심은 건너뛰고 저녁은 그냥 자고 입으로 한 끼 먹고 먹고 놀다 구경 가봅시다. 사대여자 토끼탕 영국에는 갈비탕 미꾸라지 추어탕 요거트는 잡탕 품바다곰탕 꼬리길다 갈치탕 무릎에는 사골탕 입이 크다 아구탕 꼬꾸라지는 고징어탕 꼴뚜기는 깔치탕 인탕전탕 다 먹어도 시궁이 사이신 우리 언니 토끼귀의 된장국 생각이 나서 절로 절로 생각난다. 가는 세월을 잡지 말소 오는 세월을 먹지 말소 오늘 사는 인생 후회 말고 내일 다시 없다는 거. 에헤 품바라 저걸시고 정을 송아지 속삭인 마음에 이걸 누구도 다 보지 저 건너가는 세월새도 멋들어지기가 지나간다. 시부시부 들어간다. 이. 아, 또 금방 잊어버다냐? 아, 박수를 치려면 손을 들고 이렇게 치라니까 또 그, 박수도, 그래요. 박수도 지랄같이도 치네. 다시요, 다시 시작. 앵콜! 자, 이, 이, 이것이 건강인 것이요. 내가 내 말 잘 들어야 돼. 내가 이 시간에 해수욕장에 가면은 이백만 원은 벌어. 이백만 원 벌어다 여기다가 엄니 아버지한테 맛있는 거 사다 줄 수도 있는데 그 맛있는 건 한 끼 먹어봐야 별 볼 일 없고, 요게 이제 한 시간 동안 이렇게 웃음 치료로 주면 그것이 삼십팔만 원짜리 보약보다 낫다는 거예요. 그래, 맞죠? 맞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이 어르신들은 오늘은 건강을 주려고 왔잖아요. 이게 박수를 여기서 치면 안 된다니까. 박수 칠 때는 손을 들어서 앵콜 해봐. 시작. 앵콜! 다 들어 그렇게. 얼마나 멋있어. 이렇게. 사람은, 사람은 멋있게 살다가 멋있게 죽어야 돼.
통하다 이거지.
죽을 때도 그냥 눈, 눈도 안 감고 죽으면은 자식들이 그 겁나게 후회스러워. 싼 것이 웃고 그냥 딱 눈 감고 죽어야 돼. 아셨지? 그러다고 오늘 저녁에 다 죽으란 건 아니야. 오늘 저녁에 다 죽으면 요양병원 망해버려. 하여간 죽을 때는 하여간 백 살은 살아야 돼. 요즘 얼마나 세상이 좋아. 여기 계신 분들이 여기 교회 가신 분 손 들어봐 돼. 교회, 교회. 이렇게, 음, 또 절 믿으신 분 여기 손 들어봐. 절. 예. 내가 다 가봤는데 교회를 가봐도 하느님 없고 절에를 가봐도 부처님은 없더라고 보면. 그래서 천당 지옥이란 것이 뭐냐면 내가 제대로 가르쳐줄게. 잘 들어봐. 오늘같이 이렇게 시원한 데서 여기서 구경하신 분들이 천당. 또 오늘같이 이런 데도 못 오고 길거리에서 파지 천 원짜리 주려고 하루 종일 돌아다니는 사람이 지옥. 내가 죽었는데 지옥인지 천당인지 어찌 알겠어? 그래 안 그래? 살았을 때 이렇게 좋은 데서 산 것이 천당인 것이요. 알아이? 내가 죽었는데 천당이 어디가 있고 지옥이 어디가 있겠어? 그러지? 그래서 살아서 이렇게 좋은 자리 와서 호강하고 사신 분들이 천당. 이런 데도 돈이 없어갖고 못 오고 그냥 이런 데 자리도 못 와서 오늘 같은 날 저 파지 줍고 다니는 사람들 아줌씨들 골목에 가봐 얼마나 많이요. 차가 오거나 말거나 그냥 허리를 딱 굽어갖고 이렇게 그냥 땅만 쳐다보고 밀고 가. 얼마나 불쌍해요.
오더라고?
예? 그래서 그런 양반들이 지옥인 것이요. 아셨지? 그래서 우리 어르신들은 요럴 때 그 손을 한 번씩 바짝바짝 든 것이 건강이 그렇게 좋대. 평소에 우리 어르신들이 이제 지금은 이렇게 손을 잘 안 올리잖아요. 이제 각설이 왔을 때나 손 올리고 박수 치면은 얼마나 피가 이고 순환이 잘 된대. 아셨지? 이 번 갑시다. 예, 아셨지? 그래서 이제 박수를 잘 치시고 예, 가야 돼. 자, 엄니들 이제 요즘에 이제 여자분들이 고생이 많이요. 나도 남자지만은 남자는 아무것도 아니야. 남자는 진짜 나쁜 말로 좆도 아니요. 여자들이 밥 해주고 애기 낳고 다 해서 얼마나 우리나라가 이만큼 살게 된 것이 다 여자들 덕분인 거죠. 예, 맞아 안 맞아? 그 남자들만 박수 한번 쳐. 여자들한테 고맙다고. 예. 남자들은 내가 남자라도 별것이 없다. 여자들이 최고다. 아셨지? 예. 자, 갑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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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주, 주, 좋다. 띠, 띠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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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으, 주. 띠리띠리띠리, 띠리띠리띠리, 차라라라라, 이거라라. 참을 수가 없더라고. 이 가슴이 아파도 여자이기 때문에 말 한마디 못하고 헤아릴 수 없는 속에 혼자 남긴 채 고달픈 인생길을 허덕이면서 아버지여 만나기에 눈물로 보냅니다. 여자 일생 견딜 수가 없도록 괴로워도 슬프도 여자이기 때문에 참아야 하는 하루. 내 스스로 내 마음을 달래려다도 빗달기 이 새끼를 허덕이면서 다 참아야 한다기에 눈물로 보냅니다. 여자의 인생. 가자, 선생님도 선생님도 눈물이야 목포에 하고 예배 노래 방을 긁어이며 가방도 하고 깊이 있으며 모두 하고 저리도 자라 이별의 눈물이야 목포에서는 지금과 조각나는 들려가는데 어찌 옛사랑을 새로워지며 유달산 하고 영산 가을란대기 만두의 인사란 목포에서는 주던 밤에 밤이 영을 만들 여승의 괴로움 그리워서 속세에 그 어디 의미 없게 이들 필요 없어 땅에 손을 치고 홀로 울 적에 아, 수덕사에 제목이 운덤이나 우리 엄니가 돈 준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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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들고 앵콜이란 게 손 들고 손 들어. 이 그렇게 손을 바짝 들어야 돼. 아이고. 에? 이거 한번 만져봐. 알았어. 내가 오늘 숨도 차고 요거 만지면은 무엇이 나오냐고. 내가 먹을 거 나와. 와, 왜 뭔 돈을 걷어갖고 와. 아버지 이리 와. 이놈 한 잔이요. 요것은 이제 자연산인데 괜찮아요. 마스크 벗고 괜찮아요. 한 잔. 아니요, 돈만 주고 그냥 가면 나 언제 빚을 갚으라고. 나 진짜 내 생전에 나 돈을 빌린 적이 없는데 이거 갚, 갚아야 되는데. 그러지나 내가 고생한 게 한잔 하고 한 잔 드렸어. 요 묻고 싶은 사람 말이야. 요 자연산인데 그래도 우리 엄니 아버지가 나를 만들 때에 일곱 시간 사십칠 분 걸렸다요. 나 만든 뒤. 그런 게 여러 놈이 나왔지. 그러면 시원찮게 나왔으면은 우리 집안에 자식이 셋인데 큰아들은 이제 우리 아버지가 정치를 좀 하다가 말았어. 근데 이제 그 못 따라서 정치한다고 돈 다 말았고 지금 거지로 주저앉아갖고 끄지도 못 대와. 그래갖고 우리 아버지가 얼마나 성질 났겠어. 그러니까 우리 아버지가 이제 맨날 술 먹다가 어떻게 둘째 놈이 생겨버렸는데 요 둘째 놈은 술통이 빠져갖고 지금도 이제 술 먹고 자빠져 잘 거예요. 내가 보람보람 하니. 그래서 우리 엄니가 이제 생각해서 이러다 집안 망했다고 어떻게 좀 다시 잘 만들어보자고 한 것이 우리 아버지가 개혁적으로 만든 것이 일곱 시간 사십칠 분. 그래갖고 여러 놈이 나왔는데 우리 엄니 아버지가 나를 못 보고 돌아가셨을 게 얼마나 원망해 세상에. 나를 보고 죽으셔야 하는데 나를 못 보고 죽어버렸어. 어찌해야 될까 세상에. 어메 세상에. 그래가지고 여러 놈이 나올 줄을 누가 알았어. 예. 응? 딱 끝쳐버렸어. 그대로 이어서 가봐. 자, 가자! 저를 몰아설 때에 무엇을 울고 따고 따고 울어서 바람 잎이 휘날리는 한마당에 넘어오던 그날 밤이 그리워 점이 피고 지고 곁에 있던가 물방아 뒤적해서 내상가 혼자라게 내리라는 불러본다. 또 울어봐도 못 오실 어머님을 손들고 박수, 손들고 박수. 그렇지. 원통에 불러봐 땅을 치며 여기서 손들고 박수, 손들어 하시고 손들고 박수. 어머니의 불초한 이 자식은 직전에 지혜를 엎드립니다. 날이 커지도록 피땀을 흘리시며 먼 길을 일하시네. 그길 마냥 바라시고 고생하신 어머니여, 불초한 이 자식은 직전에 지은 죄를 엎드려 빕니다. 아이고, 또 잘했다고 손을 들고 박수 쳐야 돼. 에? 내가 내가 사십팔 년 이렇게 돌아다니는데 앵콜은 데는 여기밖에 없다 진짜. 내가 다음 달에도 또 와야 되겠다. 다른 데 가면은 엄니들이 다 내일 모레 죽으려고 이렇게만 앉았어. 나 미치겠어. 그래갖고 그 다음 달에 가보면 죽을 거 없어. 근데 여기는 다음 달에 와도 죽을 사람이 하나도 없어. 이렇게 이렇게 노래 노래 이렇게 해. 예, 예. 그래, 아이고. 그래서 내가 얘기했잖아. 지금 해수욕장에 가면은 각설이가 저 그 코로나 왔지. 그래갖고 우리나라에 백세 명이야. 다 합치면 백세 명.